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크라운 마스터 박미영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온라인으로 접속을 해주셨고요. 어, 저희가 오록 공장에서 오늘 처음으로 라이브로 어, 저희가 세미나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여러분 화면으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멋지게 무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정말 이곳이 얼마나 어, 웅장하고 큰지요. 평소 때 같으면 이 자리를 꽉 메워서 많은 분들과 함께 했을 텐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아쉽게도 저희가 이렇게 화면으로만 뵐 수 있는 게 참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네, 저는 작년에 어, 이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답답한 아파트 생활이 아니라 어, 주변이 탁 트인 전원주택에서 생활하고 있는 요즘이 저에게는 정말 매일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이 애터미를 만나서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정진한 덕분인 것 같아 이 애터미 회사와 또 저의 스폰서님들과 또 저와 함께했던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드는 요즘입니다. 지금 시대를 가리켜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포스트 코로나를 넘어서 with 코로나 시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는 코로나와 함께 저희가 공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 이전의 생활로는 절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이 위기와 변화에 적극 대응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런 삶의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어, 집단 미팅과 오프라인 세미나를 해왔던 대신 이제는 온라인으로 파트너를 만나고요. 또 어, 개인 미팅을 하고 소그룹 미팅을 하다 보니 그전에는 하지 못했던 피피티 능력도 생기게 되었답니다. 뜻밖의 자기개발을 한 셈이죠. 어, 그리고요, 예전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해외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는 집에서 앉아서 내 파트너들을 만나고 있고요. 방구석에서 전 세계를 넘나들고 있다 보니 이 코로나가 부정적인 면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업하시는 분들도 어렵고요. 또 제 주변의 지인 중에는 여행사를 운영하는 지인이 있는데요. 지금 팔 개월째 모든 게 올스톱이 되어서 마이너스 적자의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또한 어, 봉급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무급휴직과 또 유급휴직을 받긴 하지만 월급이 삭감된 이런 경우도 있고요. 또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도 안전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에 이 코로나 사태가 많은 다양한 직업군의 어려움을 어, 야기하게 됐던 거죠. 저에게 물어봅니다. 애터미는 괜찮냐고요. 그런데 애터미는요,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어차피 써야 하는 이 생필품을 소비를 했는데 소비로 끝나지 않고 소득으로 되돌아오는 이 온라인 쇼핑몰이다 보니 제 소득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이 사실에 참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지금 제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제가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누리고 있는 겁니다. 어, 제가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이걸 여러분들도 똑같이 누리면서 살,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 애터미 사업을 진행해 나가신다면 어, 몇 년 후에 저와 같은 그런 삶을 누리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확신이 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저의 삶의 지표가 되어준 애터미를 저는 어떻게 만났을까요? 저는 십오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했지만 결과가 없었습니다. 제가 옷가게도 했고요. 또 죽 전문점도 했고요. 또 꽃지 프로그램 설치하는 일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생 직업으로 선택한 것이 보험이었습니다. 자, 이런 보험으로 제가 제 마지막 직업으로 선택하려고 했었는데 갑상선 암이 발견이 됐고요. 또 어, 항암 치료까지 겪고 나니까 제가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자, 그런데 제가 어, 직장 동료로부터 이 헤모힘을 전달을 받았고요. 헤모힘을 먹고 나서 제가 효과를 보면서 호기심이 생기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좋은 제품이 이렇게 싸게 판매를 할 수가 있지? 라는 이런 호기심이 생기면서 석세스 세미나, 오늘 같은 이런 자리죠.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석세스 세미나에서 회장님의 균형 잡힌 삶에 대한 강의를 듣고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나누고 공헌하는 균형 잡힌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이 회장님의 강의와 이것이 애터미의 경영 철학이라고 했던 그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이 사업을 반드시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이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또한 마케팅 플랜을 듣게 되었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라면 필수적으로 있는 진입비와 월간 유지비가 없다라는 그 얘기에 나뿐만이 아니라 나랑 함께하는 많은 파트너들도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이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날 석세스 세미나에 참석해서 새벽까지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 시나리오 덕분에 지금까지 흔들림 없이 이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라고 하잖아요. 자, 특히 이 이천이십 년은요, 코로나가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화두에 봉착이 됐고요. 우리 산업의 생태계를 급격히 변화의 물결에 내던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모두가 혼란스럽고, 어, 이런 어려운 시기에 애터미는 다방면으로 응답하며 달라지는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지금도 왜 애터미 사업을 선택해야 할까요? 사회 변화의 물결에 응답하고 있는 현재의 애터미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자영업 세 번 망하고요. 또 영업도 세 번을 했는데 이 애터미 사업을 전달을 받았는데요. 자본도 들지 않고 고정 비용도 들지 않고 무자본으로 오로지 시간 투자만으로 이런 시스템 소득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저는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리스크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애터미에 리스크가 있다면 아마 딱 하나 있을 겁니다. 인내. 애터미의 리스크는 인내가 리스크라고 하면 모를까, 전혀 위험 부담이 없는 사업이 바로 이 애터미 사업입니다. 네 번째는요, 애터미가 포스트 플랫폼 비즈니스 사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딘가에 지금 다 연결이 되어 있죠? 카카오나 또는 쿠팡이나 아니면 마켓컬리나 또 인스타그램 또 페이스북, 이런 여러 가지에 연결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최근에 플랫폼 기업이 굉장히 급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뉴욕대학 경영대학의 스콧 갤로웨이라는 대학교 교수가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아마존, 또 페이스북, 애플, 구글 이 사 대 기업을 디지털 깡패 기업이라고 그렇게 발표를 했더라고요. 좀 표현이 가격하기는 한데요. 이 기업들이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기업과 개인들이 그 안에서 즐겁게 놀 수 있도록 만들고 그들은 막대한 이익을 챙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딘가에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연결해서 소비만 하고 있을 건가요? 애터미는 포스트 플랫폼 기업입니다. 애터미에 연결해서 내가 애터미에 연결되고 더 많은 사람들을 애터미 쇼핑몰에 연결을 시켜서 제품을 쓰게 만든다면 우리는 더 많은 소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플랫폼 비즈니스 사업을 할 수 있는 애터미 사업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최근에 발표한 삼 일 회계법인 피더블유씨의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요, 코로나 발생 이후에 소비자들의 행동 패턴이 급속도로 변해가고 있으며 이런 변화에 소비자들을 대면하는 모든 기업들은 소비자와 신뢰관계를 구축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과연 애터미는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일까요? 애터미라고 인터넷 검색창에 애터미라고 검색만 한다면 객관적인 데이터들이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자, 애터미가 신뢰할 만한 기업이라는 이유에 대한 어, 첫 번째로는요, 바로 애터미의 성장 매출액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 칠월에 공정위에서 발표한 어, 이 자료에 따르면요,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애터미의 매출이 일조 칠백구십억을 달성했다라고 발표가 되었고요. 십일 점 오 퍼센트, 작년 대비 십일 점 오 퍼센트가 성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저희 애터미는 설립 후 십일 년째 지금 계속 두 자릿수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수출로는요, 이천십 년도에 삼십칠억 원으로 시작을 한 이 애터미가 지난해에는 천사백육십일억 원의 매출을 올려서 사십 배의 성장을 이루어냈다라는 거예요. 매년마다 애터미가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애터미의 매출이 바로 성장 동력이라는 겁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도 애터미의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요, 애터미는 지난 십 년간 꾸준한 노력으로 원가 비율은 높이고 판매 관리 비용은 낮춤으로 해서 가격 거품은 걷어내고 품질을 높인 덕분에 애터미에서는 업계 최저 반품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감사 보고서에는요, 애터미의 원가 비율은 사십육 점 이 퍼센트라고 되어 있고요. 판매 관리 비용은 십일 점 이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가가 사십육 점 이 퍼센트를 했다고 하는 건요, 품질을 굉장히 우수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터미가 일궈온 객관적인 지표들이 애터미는 이백 퍼센트 신뢰할 만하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도, 어, 꾸준하게 저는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시나요? 제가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도 꿈을 꿨습니다. 그런데 그 꿈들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애터미를 만나서 인생 시나리오를 쓰게 되면서 제가 썼던 그 인생 시나리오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지금도 저는 이 인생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데요. 정말 놀랬던 게요, 이번에 제가 이사했던 그 집이요, 제가 이천십 년도에 이 인생 시나리오를 쓸 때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면 대지 이백 평에 건평 육십 평대에 전원주택을 사겠다. 금액은 십삼억이라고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썼는데요. 이번에 별 생각 없이 인생 시나리오를 써다가 제가 발견한 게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이요, 대지 이십, 이백 평에 건평 육십 평대 전원주택입니다. 육 년 빨리 앞당겨서 제가 그 꿈을 이루어낸 겁니다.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신 박한길 회장님의 균형 잡힌 삶과 인생 시나리오대로 따라했더니 지금은 그 모든 것들이 제가 썼던 것보다 훨씬 빨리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닭살 돋더라고요. 열정이 꺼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제가 썼던 인생 시나리오와 오늘과 같은 이런 석세스 아카데미 세미나 참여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돌입하고 나서 시스템이 없어져서 너무나 힘듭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시스템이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시스템의 형태가 바뀐 거죠. 오늘도 여러분은 이렇게 접속하고 클릭하여서 시스템에 참여하고 계시잖아요. 이 시스템이 우리 모두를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애터미는 이제는 글로벌로 계속해서 진출을 하고 있는데요. 매년마다 이 애터미가 글로벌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칠월에 중국에 오픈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요, 이 중국 시장은요, 십삼억 명이라는 이 인구 때문에 많은 대기업들이 중국으로 진출을 하지만 사실 사업의 어려움을 누구나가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애터미가 중국 시장을 공략할 수 있을까?
계란에 바위를 치는 것이 아닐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애터미 회원가입수와 또 이 애터미의 그 중국 매출을 보면요, 정말 이 애터미의 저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가 갖고 있는 강력한 무기인 지에스지에스 전략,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이 애터미에 그 나라에서 최고의 품질을 선택해서 우리 애터미에 런칭을 시켜서 또 각 글로벌로 또 수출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일억 불 수출 탑상을 수상을 했고요. 또 대통령 표창상까지 저희가 받았습니다. 국내 업계에서는 최초로 수출 탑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상반기만 일억 불 달성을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애터미가 지에스지에스 전략으로 나가고 있는 이 애터미는 정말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 함께 인내하고 끝까지 애터미를 붙들어서 모두가 성공으로 달리는 정말 꽃길만 걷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상 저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